안녕하세요. 이상호 선교사입니다. 여자들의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막달라 마리아는 신분이 낮은 창기였습니다. 그리고 일곱 귀신이 들렸습니다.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모든 귀신이 쫓겨나가고 이제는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오자 막달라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자신의 머리털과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기도 하고 귀중한 향유를 가져와 예수님의 발 위에 붓기도 했던 여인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자신의 모든 재물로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습니다. 예수님과 제자들의 한 달 사역비가 얼마 정도 되었을까요? 이런 계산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까? 그 경비를 오늘날로 환산해서 계산해보면 이렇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한 끼 식사비를 대략 육천 원으로 계산해서 하루 세 번 식사를 하면 만 팔천 원, 거기에다가 하루 종일 걸어 다니니까 오후에 많이 출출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오후에 초코파이 하나와 우유 하나를 마시면 천 원, 이렇게 계산하면 한 사람에게 하루에 들어가는 식비가 대략 만 구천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을 한 달 삼십으로 곱하면 대략 오십칠만 원 정도가 식비로 들어갔습니다. 열세 명이 함께 다니니까 약 칠백사만 원 정도가 예수님과 제자들의 한 달 식비였습니다. 의식주 중에서 먹는 것만 해도 칠백만 원이 넘는 돈이 예수님의 사역비에 사용이 되었던 것입니다. 우리나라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업한 신입사원 두 사람이 한 달 열심히 일해야 벌 수 있는 그 큰 돈을 예수님과 제자들은 한 달 식비로 사용했던 것입니다. 그 돈을 누가 대었을까요? 지금 막달라 마리아가 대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, 그리고 다른 여자들이 함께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다라고 합니다. 최초의 여전도회에서 예수님의 선교비를 댄 것입니다. 우리나라 최초의 장로교 선교사는 언더우드입니다. 언더우드를 누가 파송했느냐 하면 미국 필라델피아 제일장로교회 여전도회에서 파송을 했습니다. 그 여전도회에서 언더우드 선교사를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파송하지 않았었더라면 우리나라에 선교사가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여인들의 헌금을 통해서 대한민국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헌신한다는 것은 내 삶의 황금과 보석과 금은 보화들보다가 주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.